예. 우진이 형! 우진이 형!
감독 분이셔야만 돼요. 대행은 안 됩니다.
야야, 저 그냥 방 나가요 빨리. 집행부 따라. 방 갈러, 방 갈러.
되게 간단해요. 간단해. 그냥 골목이니까.
빨리 갈러. 갈러 넘어가. 방으로 넘어가. 넘어. 동부 쪽으로 와. 넘어가.
아, 형, 왜 나한테 이리 보내는 건데요?
난 어디로 가?
거기 서 있어. 이쪽 저거 이쪽. 상황 일로 나와. 됐어. 됐어. 얼쑤 맞은 것 같아. 오케이.
야, 진욱이 이쪽으로 보내. 원래도 안 될 것 같아.
아, 뭐 깍두기야. 여기부터. 인원이 여기 맞아.
양해 말씀 구할게. 원래 감독자분들 스포츠계 하고 고생하셔갖고 상품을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간단하게.
자, 저희가 진행할 건 묵찌빠 할 겁니다.
하겠대요.
묵찌빠. 묵찌빠. 지금 실망하신
묵찌빠 미치겠다.
그 감독자분들 매번 올스타전에 나오셔가지고
시간 없으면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던가.
한마디 해주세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알았어, 빨리 해. 시간 없다며.
하시면 되고요.
감독자만 오는 거예요.
대행 안 됩니다. 대행 안 됩니다. 대행 안 됩니다.
감독님만 가능해요. 감독님만.
아, 대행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쉽다.
대행 안 됩니다.
감독님만.
언제요? 자, 지금 서로 마주 보시는 분들이 상대하실 거예요. 마주 보시는 분들.
예, 그래서 진 사람은 들어가 주세요.
자, 마주 보고 쓰세요. 마주 보고.
동상은 오래 남아라. 이걸 찍고 있으니까 또. 어?
알아서 하세요.
자, 마주보고 남는 자리. 어디야?
남는 자리.
야, 그거 롯데 5만원이잖아. 나는 현대 거 말해.
아니, 아니야. 그러면 내가 했어. 그러면 1등에게 3만 원 드리고요. 2등에게 2만 원 드리겠습니다. 3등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셔. 1등만 생각하죠. 예, 예. 그러면
단판인가요? 단판? 단판?
예, 어서 하세요. 한 명 5만 원 몰아가기 아니면 1, 2등 1, 2등 3만 원, 2만 원.
몰아가기.
남자. 그러면 지금 그냥 알아서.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단판입니다, 단판.
묵찌빠.
마주보고.
앞에 헷갈릴 것 같아. 여기서 치시면 이제 바로 들어가시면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나이스!
자, 다시 라인.
다시 라인으로.
나이스!
자, 해볼만 하시다. 상대팀. 상대분이 해볼만 하다.
영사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찌! 파! 찌! 찌!
자!
자, 야, 이거 씨발 딱 홀수인데? 어떻게?
왜 홀수가 남아? 어떻게 홀수가 남는 거야?
맞지?
가위바위보 그냥
가위바위보 여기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부정승.
가위바위보! 오! 오! 부정승! 아니야, 뭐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부전승! 이렇게 4강 진출!
부전승!
뭐야, 결승 진출이야? 아니야, 4강.
오, 월배요! 월배요!
여기 둘이. 아니, 둘이 하라고. 세 명이잖아.
회자벌전이요?
가위바위보. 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명 짝 잡으세요.
짝 잡으세요.
짝 잡으세요.
야, 25%, 25%, 확률 25%.
아니.
자, 깨바!
찌, 찌,
묵!
아!
씨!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결승, 결승, 결승! 결승!
외인구단 100%를 주시고
야, 백호사! 야, 나와, 나와, 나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백호사! 오케이!
100만 원? 100만 원? 5만 원? 5만 원?
바로 결승전.